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잘 살아보세라는 주제와 제목으로 주의 마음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 새벽이지만 제가 노래 하나를 부를까 합니다. 어떤 노래인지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힌트를 드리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함께 잘 살아보세. 새벽에 사람이 없는 공간에서 혼자 노래를 부르니 참 뻘쭘하기도 합니다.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함께 잘 살아보세. 이 노래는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이 노래, 새마을 운동가라는 노래와 함께 우리에게 많이 불려졌던 노래입니다. 적어도 제 연배 위아래 5살 아래로 5살 정도까지는 그렇죠. 위로는 대부분 아실 거고요. 다 아실 만한 노래입니다. 1962년 한운사라고 하는 분이 나라의 그 명예에 의해서 작사 작곡한 곡이 바로 이 잘 살아보세라는 노래입니다. 현재 우리 민족 대한민국이 전 세계 경제대국 10위권이니 15위권이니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전쟁의 폐허로 인해서 쑥대밭이 됐던 나라, 잿더미에 앉았던 나라가 수십 년 만에 경제대국 열 손가락 꼽을 정도에 뽑혔던 이유가 무엇일까? 많은 이유가 있지만 아마 그 중에 한 가지가 잘 살아보세라는 이 노래의 가사를 우리가 입으로 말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혼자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4월달입니다. 2020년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지난 3개월, 1년 12달로 말하면 1, 4분기는 코로나 바이러스 인하여 아주 쉽게 금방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4월달. 토마스 엘리엇이란 시인이 말한 4월은 잔인한 달이라는 말처럼 되지 않고 이번 4월달은 우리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잘 되는 달, 회복이 일어나는 달, 축복이 넘치는 4월달 되기를 저와 여러분의 가정, 우리 교회, 우리 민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말씀의 배경이 이렇습니다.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의 후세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그것이 곧 신명기 전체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이스라엘 2세대, 가나안 땅에 입성이 된 세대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정말 놀라운 축복, 우리가 사모하고 받길 원하는 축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축복인지 좀 볼까요? 6절입니다. 6절 보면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것입니다. 네가 집에 있으나 밖에 나가나 너는 복의 근원이 되어서 항상 복을 받을 것이다. 미국에 가면 In-N-Out이라고 하는 유명한 햄버거집이 있습니다. 바로 이 구절을 가지고 창업된 햄버거집입니다. 우리 햄버거 가게에 들어온 사람도 복이 되고 먹고 나가는 사람도 복이 되기 원합니다라는 믿음의 구절입니다. 놀라운 축복입니다. 또한 7절 보십시오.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악한 자들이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해서 일곱 길로 그들이 도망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인 축복입니다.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창고에 복을 내리시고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우리가 손대는 일마다 계획하고 실행하는 일마다 잘 되는 이 놀라운 축복이 4월달 우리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건너뛰어서 10절 보면 이 땅의 모든 백성이 너를 두려워하리라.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 여러분과 인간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존중하고 여러분을 귀히 여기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한마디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사업체가 잘되고 직장이 잘 풀어지고 물질적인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한다고 모세가 마음껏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3절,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구절, 자녀들에게 축복하는 구절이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는 이 놀라운 축복입니다. 축복 하나하나 볼 때마다 얼마나 좋은지 정말 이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라고 우리가 원하고 소망하고 기도하는 것이 이 모세의 축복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축복을 받는 데는 단 한 가지, 두 가지도 아닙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13절 하반절과 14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잘 보십시오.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며 이와 같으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서 떠나지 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최선을 다하여 사역을 다하여 온전하게 지키도록 노력을 해봐라.
다른 건 아니다. 거기에 이 놀라운 축복이 너에게 임하느냐 안 임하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 보장하신 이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장대비처럼 쏟아져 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 모든 순종이, 이 모든 축복이 거꾸로 되어 우리에게 저주로, 쉽게 말하면 화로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모세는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입니다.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15절부터 볼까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모든 축복이 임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반대 현상이 너에게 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16절 읽습니다. 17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며 어딜 가든지 무엇으로든 어딜 가든 너는 안 될 것이다 말합니다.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의식주의 문제에 있어서 심각한 타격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이 엄청난 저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축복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고 순종하지 않는 자의 삶에는 나가도 복을 받지 못하고 들어와도 복을 받지 못하고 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계획하고 손대는 일마다 어그러지고 망하는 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4월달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잘 살 수 있는 4월 되기를, 아름다운 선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아 잘 살 수 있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은 순종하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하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이 어려워서 우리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 솔직히 우리의 양심을 두고 말하면 순종이 어려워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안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3절에서 14절 같이 읽어봅니다. 앞에 있는 화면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내가 너에게 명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명한 말씀이 바다 밖에 있어서, 바닷속에 있어서 헤엄쳐서 들어가서 꺼내서 막 순종해야 될 정도로 어려운 것이 아니고 하늘 끝에 있어서 하늘까지 날아가서 순종해야 되는 어려운 것, 그래서 순종하고 싶으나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입술 가운데 있고 너희 마음 가운데 있어 너무 가까워서 너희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것이야. 아주 쉬운 것이야. 그런데 무엇? 너희가 안 한다. 왜 안 합니까? 마음이 완악해서, 마음을 완고하게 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순종하지 않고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처럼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 뜻을 알면서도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 결과 손대는 일마다 잘못된 선택을 하고 손대는 곳마다 잘못되고 가는 곳마다 어그러진 발걸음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왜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도 어떤 사람은 잘 풀리는데 왜 나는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면서도 왜 자꾸 어려울까? 하나님이 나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순종의 자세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돌아본 것이 회복되는 길이 첫 단계입니다. 왜 어려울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잘 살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시인의 시처럼 4월달도 잔인한 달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4월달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지는 여러분 인생, 여러분 가정, 우리 교회, 이 나라의 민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월달 잘 될 것입니다. 4월달 회복될 것입니다. 4월달 질병이 치유되고 막혀있는 문제가 풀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4월 1일 월삭새벽예배를 통하여 주의 말씀에 순종함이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지.